아, 귀여워.
아니.
아, 웃고, 웃고. 아, 자기야, 그거 뭐 웃고.
아니, 너무 잘하잖아.
어, 잘하네.
팔로도 이제 슬슬슬 버틴다.
아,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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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좀 힘들구나.
아니, 그 신바지 했나?
아니, 아니, 아니.
아,
자자자자자자. 아이고. 이걸 2, 30분씩 하라고? 아니, 애 죽는 거 아니야? 근데 또 버틴다, 버틴다. 봐봐, 봐봐. 또 버틴다. 씩씩거리면서 버틴다.
그래, 재인아, 네가 피지컬 있는데 좀 해야지.
그래, 아빠가 너가 머리가 좀 커서 무거워서 그렇다고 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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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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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아니, 그러니까, 피지컬 있는데 그렇게 안 하면은 뚱뚱이 돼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살려줄게, 살려줄게.